네, 감사합니다. 아니, 우리 총무님 뭐 하십니까? <laughs> 어쩌겠노? 야, 니네들 오늘 그 돈 받고 고용된 거다 여기로 온네. 요 와서 춤춰 알았지? 야, 우리, 저, 우리 총무님 너무 센스 있으시다. 자, 그러면 또 우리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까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영검 씨, 서정군 씨, 김경두리님. 우리 영검 씨가 멋진 인생으로 곡목을 바꾸셨네요. 얘들아, 니네들 요 와서 춤춰야 된다. 뇌물 받았기 때문에 가면 안 된대. 니네, 니네들 어디 학교야? 양주초등학교 몇 학년이야?
양주도
삼 학년? 다 삼 학년이야? 어, 그래? 어, 너는 또 이 학년이야? 어, 그렇구나.
우리 손녀딸도 삼 학년이야.
자, 우리 김경, 김영검 씨, 우리 멋진 인생 갑니다. 박수 한번 주십시오. 니네들 더우니까 여기로 올라와서 춤춰도 된다. 아슈!
아싸! 뭐야! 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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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동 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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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동.
아슈!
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. 서로 믿고 살아가면 그것이 멋진 인생.
아슈!
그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만남을 하늘에서 맺어주신 천생연분일세. 하리라 스리라 아라리가 나구나. 하리 하리 하리.